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해요.
오늘은 저희가 쇼핑을 하는 날입니다.
와!
어떤 카드로?
카드를.
바로 이 카드로.
이 카드로. 기후 카드. <laughs> 저희는 오늘 여의도에 새로 생긴 더현대 백화점에 가서 쇼핑을 할 건데요. 우리가 100만원씩 쇼핑을 할 거야.
와,
더현대에서 쇼핑 지원금을 주셨어.
100만 원이요?
400만원.
각각 100이에요, 그러면?
그치, 1인당 100만원씩.
너무 큰 돈이라.
너무 큰 돈이라 니네들이 감당하기 어려울까봐 내가 더 쓸 수도 있어.
아니요, 그건 괜찮아요.
아니요, 감당할 수 있어요. 감당할 수 있어요.
감당 가능?
네, 당연하죠.
도착!
와.
도착!
나 백화점 발렛 서비스 받는 거 엄청 부러웠거든. 일로 왼쪽 가면 발렛이야.
오.
근데 발렛 버스가 맨날 있는데 이거
왼쪽으로 가면 발렛이고.
우와.
발렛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.
근데 이게 다 할 수 있는 거예요?
아니, 이 카드 아까 그 0YP, YP 카드 갖고 있는 분들만. 평일에는 카드가 있으면은 무료 주차가 가능한데 주말은 이 쿠폰이 있어야 돼. 주말 발렛 쿠폰. 이걸 이렇게 처음 카드 받을 때 1년에 사용할 수 있게 쿠폰이랑 바우처들 주시는데, 근데 진짜 편하지.
네.
원래 주말에 지하 주차장 내려가고
많아가지고 대기.
맞아.
또 자리 찾고 또 거기서 걸어오고 해야 되는데 발렛에서 내리면 바로 매장이야.
진짜 근데 신기하다. 차 사드세요.
차나랑 이게 뭔 상관인데.
맨날 이렇게 발렛 주차하면 부자들은 맨날 이렇게 살았겠네요.
그렇지.
<laughs> 저희도 부자예요?
자연스럽게 행동해. 항상 이래왔던 것처럼.
두리번거리면.
그래. 채아 전화해봐. 채아 인사해줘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신나는 날입니다.
그냥
아, 예쁜 척 좀 하지마. 쇼핑하러 가자. 시간 없다.
좋아요.
비네데시다.
제가 오고 싶었어요.
여긴 지하 2층입니다, 여러분. 와우. 채아 오늘 옷 사러 왔다며?
네, 보고 있습니다. 핫한이에요. 네?
재아야, 이런 것도 누나가 골라줘야 돼?
누나가 골라줘요.
누나 골라줘, 누나 골라줘.
아, 기다려봐. 약간 이런 깔끔한 댄디하게, 어? <laughs> 아는 단어 총집합.
<laughs>
댄디한 이런 남친룩 어때?
와, 남친룩이다.
아니, 색깔 예쁜데 진짜로?
이런 뭘 모르네. 이런 거 이제 봄이잖아. 맞아?
이제 여름이잖아.
야, 이게 무슨 보험이야.
<laughs> 색깔 완전 원피스 느낌으로 입으면 예쁠 것 같지 않아요?
하의 실종하려고 그러냐?
아, 또 단속인가요, 이거?
왜?
안 된다.
왜 우리의 기를 죽이고 그래요?
아니, 보는 사람들 눈을 보호하려고.
아,
너 단속이 아니고.
핫한데요 지금?
이거 괜찮다.
괜찮지?
오, 안 덥겠네.
이야, 가을을 준비한대.
아, 벌써.
벌써 가을을 준비한대.
가을을 준비해.
그게 바로 진정한 패션.
근데 예쁘다. 예뻐, 예뻐.
이거 살려고.
그거? 오케이.
선생님 뭐 사실 거예요?
나? 나는 니들 쇼핑하는 것만 봐도 배가 부르지.
아, 진짜요? 그러면 우리 30만 원씩 더 나눠 가지면 되겠다.
나는 인테리어 소품을 살 거야.
이거 사야지.
그래.
땀이 어떠신가요? 이렇게 쇼핑을 하게 됐는데.
쇼핑을 해본 적이 많이 없어서 남자들은 공감할 거예요. 잘 쇼핑 안 하는데.
응? 두 개에 14.
역시 반짝거리는 걸 좋아하는구만.
아, 너무 좋아요.
귀엽다.
네, 이거요. 이거.
이거는 33만 원이고요.
그러면 얘랑?
신났어. 지아 어떻게 생각해?
누나가 행복해 보이니까 저도 행복하네요. <laughs>
이야.
저 여자예요.
누가 뭐래? <laughs> 어, 예쁜데?
<laughs> 어때요?
귀여운데?
어? 귀여워요?
목걸이가.
목걸이.
아이씨.
혹시 이거 한번 빼주실 수 있나요? 죄송해요. 어떤 거? 이거요.
아, 39원.
22유로.
가만있어.
결정했어요. 보여줘. 아, 네 얼굴 말고. <laughs> 요 귀걸이. 아이, 가만히 있어.
아,
얘 약간 공중에 이렇게 떠있는 듯한 느낌이 이쁜 것 같아.
공중에 떠있는 듯한이라뇨.
이게 뒤에
너무 예쁘지 않나요?
요거랑 목걸이랑.
예쁘죠? 저 전신샷도 한번 찍어.
다리 길게 찍어드릴게요.
예쁜가요?
네.
아, 맞다! 선생님 사준 거 스와브 로브
스와로브스키를 사준 적 있어?
생일 선물로, 재작년 생일 선물.
아, 그래?
근데 저도 잃어버렸으니까 괜찮아요.
잃어버렸어?
네.
Flex 했다.
여러분, 저 어때요? 왕관 모양과 이 귀걸이.
귀걸이. 아, 총 3개 산 거야?
어떻게 이게 세 개예요?
이거 하나, 이거 하나인 거야?
그럼요.
재하야, 이거 3개야, 2개야?
예? 세 개 산 거 아니에요?
두 개죠.
3개 산 거야? 3개 아니야?
두 개지.
귀걸이 하나, 목걸이 하나.
귀는 두 개잖아.
이거 두 개죠? 두 개 산 거죠, 이거?
얘 그거 아니?
뭐하는?
목걸이 하나.
엉덩이는 하나인가 두 개인가.
아, 일단. 5% 쿠폰 있는데 이거 써드릴 거예요. 네. 써드려서 41만 4,200원이에요.
어.
맞아. 아름다운 낮이에요.
얼마 썼어?
41만 4,200원.
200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야, 튀겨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 비율 별로야? 어?
너무 섹시할 것 같은데? 이런 거 입고 운동하면 이제 남자들이 저기요, 혹시.
저기 옷 좀 입어주실래요?
홈트 하시면 안 돼요? <laughs> 제발요.
제발 좀 하세요.
모자 뭐가 예쁘지?
모자는 up해야지.
근데
귀엽다.
오.
가격을 듣고 전 생각이 달라진 것 같아요.
나 28만 원인가 그랬어.
아, 사요.
있어?
무게 나도 이쁠 것 같아.
사?
Flex.
사자.
추천?
이건 얼마예요? 저 요것도 주세요.
아니요.
선영이 사주면 좋아할 것 같은데.
선생님, 어떻게 쓰는 거예요? 우와, 너무
아,
오.
괜찮다. 이 핏.
잘 어울려. 나 이거 사 말아.
사요.
너무 개구장이 같지 않아?
이거 어때요?
괜찮은 것 같아. 다?
네.
그래, 사줘. 너가 사줘 그러면.
아, 뭔 소리야.
수연이 티 2장, 재하 바지 하나, 내 자켓 하나.
너무 좋아요.
너 돈 너무 안 쓰는 거 아니야?
저 많이 샀어요. 3개째예요, 3개째.
나 한 6, 70 썼고, 유경이 한 50 썼고, 재하 한 30 썼고, 너만 지금 10만 원 썼어.
왜요?
시간 안에 못 쓰면 못 사게 해야겠다.
안 돼. 여기에서 5% 사용해가지고 총 결제되시는 거는 371,540.
네네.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건데 5만원 식사 이용권 요거를 사용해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대박이다.
진짜 넓다.
진짜 예쁘다. 밥 먹으러 갈 거야 이제.
너무 좋아요.
지금 너 텐션 떨어진 것 같은데? 배고파가지고.
저 원래 쇼핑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살 것만 딱딱딱딱 사고 10분 만에
아, 진짜? 그러면
맞아, 맞아.
딱딱딱딱 보고 딱딱 사는
그럼 유경
그럼
편이에요.
선배 칠 걸 제가 살게요.
니 50만 원 우리가 쓰자.
다 했어, 다 했어.
다 했습니다.
아, 빨리 인터뷰 더 할 거예요. 아니, 근데 일단 밥 먹으러 가자.
여러분, 저희는 이탈리라는 매장에 왔습니다. 식전빵이 나왔어요.
먹겠습니다. 저랑 해변에서 칵테일 한 잔 어때요?
안 해요.
오!
맛있어?
아우, 취한다. 아우, 근데 알코올이 좀 센 것 같아요.
유경이 혼자 술 먹고 있어요. 첫 번째 메뉴 마르게리따.
번째, 마르게리따.
마르게리따 먹어라. 랍스타 파스타랑 티본 스테이크.
스테이크 잘라줄 사람. 감사합니다. 피자 먹을 사람.
아, 그래, 그건 먹어 먼저. 아니, 먼저 먹어. 뒤지고 싶으면.
밥을 다 먹었습니다. 바우처를 써서 5만원 할인 받았어요. 12만원에 먹었습니다.
에? 할인해서요?
할인은 12만원. <laughs> 청소기 사게?
네.
얼만데? 45만원?
네.
덜덜덜.
이런 것도 청소기죠.
그치?
저는 이 청소기를 샀습니다.
이제 청소 좀 하려고?
네.
제가 골랐어요. 이렇게 좋지?
네.
마음에 들어?
네.
열심히 일해라.
개처럼 일하겠.
<laughs>
왜 유경 선배가 개처럼 일하는 거야?
가자. 감사합니다. 수현이랑 재하는 밑에 옷 쇼핑하러 가라 그래.
만약에 게임 하잖아요. 너는 만약에 1억이 생긴다면 뭐 할 거야? 근데 100만 원 생긴다면 뭐 할 거야? 막 이렇게 많이 장난치잖아요. 실제로 100만 원을 받았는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.
돈도 써본 놈이 쓴다고. 안 써봤더니.
그래서 이제 저는 돈을 많이 쓸 겁니다.
예.
<laughs>
어? 내가 산 거보다 이게 더 예쁜 것 같아.
그러니까요. 그게 더 이렇게 보면은 끝도 없어요.
뭐야?
선생님 빨리 가요.
그래. 한우 집들이 선물 사줘야 되는데 이거 사주려고요. 어허. 42만 5천원.
이거 살 거예요.
그거? 렉스인가?
발 편한 거 진짜 편해, 신어보니.
그거 골라?
일할 때 날아다닐 수 있을 것 같아.
일 열심히 하려고 사는구만.
일하려고 시계 사고, 일하려고 신발 사고.
<laughs> 뭐의 줄임말? 영 VIP인가? 어쨌든 연간 3천만 원 이상 사용한 분들한테 나이 제한도 있어.
Forever young.
이게 0이어서
양.
Young and rich가.
저희
20살에서 39세 사이에 사람들한테 제공되는 카드고, 이 뒤에 보면은 이 카드를 소유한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라운지가 따로 있는데 지금 그건 오픈은 안 됐어요. 이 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또 5% 할인이 가능해서 오늘 100만 원씩 쓰기로 했는데 결국 한 104만 원, 105만 원 정도 쓸 수 있다 생각하면
맞아. 계속
더 썼던 거야.
돼. 저희가 원래 오늘 쇼핑을 후다닥 하고 갈라 그랬는데 예정 시간보다도 지금 2시간을 더 촬영했는데 돈이 아직도 남았어.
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.
이게 돈도 안 써봐가지고 쓸 줄을 몰라.
부자가 아니라서
3만원짜리 티 사고 한 40벌 살라고.
가성비로다가.
가성비로 끌는 거야, 우리는 이제.
똥 뽑으려고.
오늘 아주 1년치 옷을 다 살라고. 유경이 한 10만원 남았나?
아, 저, 예, 애들한테 주기로 했어요.
주기로 했어?
저 안 입으려고.
체력 다 떨어진 것 같은데.
아, 저
유경이는 이제 갈 거고 수현이랑 재하 집에 가도 돼.
당연히 쓰죠.
아니야.
마감.
오늘 마감 시간대까지 있을 것 같은데 얘네들은 쇼핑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 발렛 라운지. 여기서 그냥 출차하면은 뭐 바로 그냥 타고 가는 거지 뭐. 발렛 진짜 편하다. 여기 있습니다.
가볼까요? <laughs> 라운지. 아, 체력이 좀 많이 안 좋아가지고.
체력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. 저희는 이제 차를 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아직도 안 샀냐?
이제 마지막이야, 거의. 너무 많이.
와, 많이 샀다. 못 보던 게 생겼다.
아니, 17만 원.
17만 원 아직도 남았어?
예.
돈을 쓰라고 줬는데 돈을 못 쓰고 있네.
너무 이제 힘들어요, 저는.
하루 100만 원 쓰기가 힘들구만.
현상으로 맨날 1억 받으면 막 하루 만에 다 쓸 수 있다 그러는데.
그래도 감사합니다. 이런
근데 뭐 1억.
돈쭐 내주고.
돈줄 받고 있어요.
진짜 돈쭐 나고 있다니네. 수현이 이거 사면 얼마 남아?
10 얼마?
10 얼마? 야, 씨, 아직도 남아.
그래서 그냥 컨버스 사고 싶은 거 있어서 그거 사고 끝내려고.
이 쇼핑 바우처도 있는데 삼성물산 쇼핑 이용권 50만원 이상 구매 시 10만원 쇼핑권 이런 거 있고 니들이 아직도 하고 있네. 신발 골랐어?
어머니 신발 하나 사고.
어머니 신발? 이야, 효자다.
멋있다.
수현이는 다 자기 건데. 와, 오늘 신발 3켤레 사는데 다 자기 건데. 쇼핑하기도 힘들지?
네. 너 오늘 무리해서.
힘들면 이제 그냥 카드 줘.
꼭 다 쓸 필요는 없어.
아니.
이게 엄마 거야?
네.
아빠 거는?
아빠 거요?
1분의 1.
아빠도 사줘.
이미 100만 원을 어떻게 다 써가지고.
괜찮아, 내줄게. 사.
진짜요?
어. 아빠 것도 사줘.
제 아버지가 선생님 진짜 좋아하세요.
내가 돈 더 줄게. 영상으로 남겨야겠다. 생색내게. 아빠 것도 사드려.
네.
들고 갈 수 있냐?
친구 불렀어요. 너무 힘들어서. 한 번만 도와줘요.
와, 장난 아니다. 이게 지금 수연이랑 재하 것만 이 정도예요. 들고 갈 수 있지?
하고요.